이렇게 저렇게 오는 사람, 저렇게 오는 사람, 저렇게 있는 사람. 사방으로 경치입니다. 사방. 사방으로 꽃밭이고 경치고 단풍이 이렇게 잘 들었어. 아, 흰겹꽃 빌딩. 단풍이 이렇게 잘 들었어. 멋있게 단풍이 들었습니다. 아, 단풍이 멋있게 들었습니다. 젊은 촬영하는 분이지 또. 외놈 신사지 무슨 평화에 못 느냐. 알아들었냐 이 씨부랄 놈의 새끼들아. 욕도 먼저나 받아라 이 씨부랄 놈의 새끼들. 저 서양 개동야서 십자가 또 찍힌네 이 씨부랄 놈의 새끼들. 조지나 빨랑 새끼. 에라이 씨부랄 놈의 새끼들. 하늘은 이렇게 맑고. 알았어 이 새끼들. 저 새끼들 날라가는 거. 너들도 찍어주래. 알았어, 저 개동야서 또 찍히네. 개동야서가 찍히면 안 돼.
여기로 올라갈까요, 선생님? 그냥 가로질러서?
개동야서 찍히면 안 돼. 알았어, 이게 개동야서들이 찍히면 안 돼. 얘들도 찍고, 얘들도 찍고, 얘들도 찍고, 저렇게, 저렇게 찍고. 저렇게, 개동. 에이. 아, 씨발을 썩을 년들 같더니, 사악한 년들. 개동년들이 고와가 떠들지. 꼭 개동년들이 차지해가지고. 개동년들이 홍보원도막을 꼭 차지해가지고. 뭐하러 쉬하려고 그래. 아, 개동 10cm 같으니. 아, 말이야. 바람이 막 불어 좀 세게 불어야지. 멋있게 찍히지. 오늘 자들도 좀 저렇게 찍고. 쟤들도 찍고. 쟤들 둘 다 찍고. 두 배가. 곤돌라를 찍습니다. 곤돌라가 저렇게 커. 저렇게 찍고 저렇게. 이건 이제 찍으러 왔어. 바람이 불어서 하나 떨어지기만 하면 행제하는데. 아, 알았어. 엉댕댕댕. 코끼리 열차도 갔습니다.
땡, 땡, 땡. 멋있는걸. 이렇게 와가지고 또 저렇게. 아, 멋있는 거야. 저렇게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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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알았어. 저런 풍경도 찍고, 이렇게. 저런 풍경도 찍고, 저렇게. 이렇게. 이것도 찍고. 와서 찍어야 돼. 저 차가 옵니다. 저 차가 옵니다. 땅, 땅, 땅. 코끼리 열차가 갑니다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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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땡, 땡, 땡. 코끼리 열차가 옵니다. 코끼리 열차가 옵니다. 땡, 땡, 땡. 땡, 땡, 땡. 땡, 땡, 땡. 땡, 땡. 땡, 땡, 땡. 땡, 땡, 땡. 아이. 저리 이제 개독교 목소리가 또 틀렸네, 또 들려. 아, 좋나. 이렇게 단풍만 지고. 오늘 하늘은 이렇게 맑고. 노란 황금 열매를 찍습니다. 황금 열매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. 노란 황금 열매를 찍습니다. 황금이 이렇게 많이 달렸어. 황금 덩어리가. 저런 게 금땡이라면 하나만 하면 이게 평생을 먹고 살 텐데, 저런 금땡이가 하나 떨어지면. 금땡이가 하나 떨어지면. 알았어, 이씨. 자, 노란 황금 열매입니다. 황금 열매, 금땡이가 하나 떨어지기만 하면 평생을 먹고 산대, 이거 하나. 다 찍혔다, 너도 개독 소리가. 알았어? 이 개독 놈의 새끼들. 개독 놈은 오늘 뭔 생일날? 생일날이라, 이 씨부랄 놈들아. 개독개 새끼들. 꼴도 보기 싫은 개독개 새끼들. 에라이 씨부랄 놈들. 얘네 단풍이 멋있다, 이 씨부랄.